구약성경 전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읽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이다. 전도자가 말한다. 헛되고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사람이 세상에서 아무리 수고한들 무슨 보람이 있는가? 한 세대가 가고 또 한 세대가 오지만 세상은 언제나 그대로다. 해는 여전히 뜨고 또 여전히 져서 제자리로 돌아가며 거기에서 다시 떠오른다. 바람은 남쪽으로 불다가 북쪽으로 돌이키며 이리 돌고 저리 돌다가 불던 곳으로 돌아간다. 모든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도 바다는 넘치지 않는다. 강물은 나온 곳으로 되돌아가 거기에서 다시 흘러내린다. 만물이 다 지쳐 있음을 사람이 말로 다 나타낼 수 없다. 눈은 보아도 만족하지 않으며 귀는 들어도 차지 않는다. 이미 있던 것이 훗날에 다시 있을 것이며 이미 일어났던 일이 훗날에 다시 일어날 것이다. 이 세상에 새 것이란 없다. 보아라, 이것이 바로 새 것이다 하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있는가? 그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있던 것, 우리보다 앞서 있던 것이다. 지나간 세대는 잊혀지고 앞으로 올 세대도 그 다음 세대가 기억해주지 않을 것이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하루를 시작하시는 한 분 한 분에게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넘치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오늘부터 함께 전도서 말씀을 살펴봅니다. 이 전도서라고 하는 이 책은요, 전도자가 한 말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러면 전도자라고 하는 이 말의 뜻은 무엇일까 하는 이제 그런 의미가, 아, 의문이 저희가 이제 갖게 될 텐데, 우리가 길거리에서 흔히 하는 전도를 떠올리면서 아, 이 책은 전도하는 책이다라고 읽어보지 않은 분들은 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전도하는 사람과는 조금 개념이 다릅니다. 아, 이것은 모여든 회중에게 어, 종교적인 진리를 전달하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설교자에 더 가까운 그 모습이 바로 이 전도서가 이야기하는 전도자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전도서의 저자가 누구일까?
보통 생각하기로 솔로몬 이렇게 쉽게 결론을 내립니다. 일 절에서 뭐라고 했냐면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아들 하면 우리가 제일 먼저 떠올리는 것이 솔로몬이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어, 다윗의 아들이라고 할 때 이 아들이라고 하는 단어가 아, 번역은 아들이라고 했지만 원래 더 정확한 뜻은 후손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태어난 모든 사람들을 아들이라고 하는 단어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후손 중에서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었던 사람, 대표적으로 솔로몬이 맞겠죠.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솔로몬의 아들로 온 사람들도 다 포함이 될 수 있지만 일단 떠오르는 건 솔로몬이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전도자다라고 이런 어, 단서를 붙였습니다. 이 전도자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많은 사람이 이 사람의 지혜를 듣기 위해 모여들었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이스라엘의 왕 중에 이렇게 지혜를 듣기 위해 모여들었던 왕은 솔로몬밖에 없지 않는가 해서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 이 세 가지 모든 단서가 솔로몬을 지칭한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솔로몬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어, 이 솔로몬이 쓴 전도서라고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책, 어, 이 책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 어, 이 책의 주제를 말할 때 가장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를 오늘 어, 일 장 이 절이 말하고 있는데요. 일 장 이 절을 저희가 알지만 한 번 더 반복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자가 말한다. 헛되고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네, 헛되다는 말을 다섯 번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헛되다라고 하는 단어는 어, 원문 히브리어로 헤벨이라고 하는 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헤벨이라고 하는 단어는, 헛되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은 숨, 증기, 어, 공허함, 속이 텅 비었다. 원래는 숨이나 증기라는 것입니다. 숨이나 증기의 특징은 뭐죠? 있는 듯 하지만 금세 사라져 버리는 것, 이것을 뜻하는 것이 바로 헛되다라고 하는 헤벨입니다. 자, 그래서 이 단어가 공허하다, 속이 텅 비어 있다, 겉을 봤을 때는 무언가 존재하는 것 같으나 그 안으로 들어갔을 땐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덧없이 사라지는 것을 지칭하고 있는데, 이 헤벨이라고 하는 단어와 비슷한 거의 똑같은 어원을 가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아벨. 가인의 동생 아벨이 있죠. 이 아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습니까? 제사를 드렸는데 형 가인보다 나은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모습만 봤을 때 아벨의 인생은 창창할 것처럼 그렇게 보였으나 형에 의해서 한순간에 그의 인생이 사라지게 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그 덧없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그의 이름이 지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아벨, 헤벨 같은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전도서의 주제는 이런 덧없음, 공허함 이런 것이 전도서의 주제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특징적인 것은 지금 이 이 절에서 말할 때 헛되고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이렇게 헛되고 헛되다라고 하는 것을 연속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어, 무언가 같은 단어를 두 번 반복할 때에는 강조하거나 최상급으로 만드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헛되다라고 표현하기 위해서 헛되고 헛되다, 헛됨의 정도가 아주 아주 강력하다. 그냥 무언가 한 가지를 해보고서 아, 이거 별거 아니었네, 헛된 거였네 라고 가볍게 탄식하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헛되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한 최고로 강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헛되다라고 하는 이 말을 다섯 번이나 강조하는 것, 이것이 사실 우리가 더 힘이 있게 살아가도록 만들어준다, 이런 어감, 이런 느낌을 받기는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무슨 허무주의를 말하는 것 같다라는 인상을 받기도 하는데요. 왜 전도자는 이렇게 헛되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일까? 아, 그것이 바로 전도서를 쭉 읽으면서 저자가 하나님께서 깨닫기를 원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삼 절을 보면 전도자는 무엇이 그리도 헛되다라고 하는 건지, 헛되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구체적인 내용을 조금씩 이야기하는데요. 자, 삼 절을 보면 사람이 세상에서 아무리 수고한들 무슨 보람이 있는가. 네. 자, 수고한다, 일한다 라고 하는 건데요. 어, 어디에서 일하는가? 세상에서 일을 한들. 자, 세상에서라고 하는 것은 개역 개정에서는 뭐라고 표현을 했었냐면 해 아래서 수고한다라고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세상에서 혹은 해 아래서 일하는 모든 것이 무슨 보람이 있냐, 어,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질문이 아니라 다들 그렇게 동의하지 않느냐, 이런 뜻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해 아래라고 하는 그런 개념은 영원하신 하나님이 계신 공간, 이것은 해 위를 이야기하는 거고, 그리고 지금 해 아래는 그런 하나님이 계시는 공간과는 대조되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공간, 그런 세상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 아, 그것이 헛되지 않는가. 사람들은 세상에서 다양한 종류의 수고를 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수고를 헛되다고 말한다면, 아무런 보람이 없다고 말한다면 참 마음이 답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부모님은 자신들을 위해서라고도 하지만 또 자녀들을 위해서 땀 흘리며 일하고 돌아오기도 하죠. 직장에서 모진 그런 어, 굴욕들을 참아내기도 하고 어려움들을 견뎌내기도 하고 하는데, 그런 직장인들의 수고, 예를 들어서 운동선수가 자기의 기록을 내기 위해서 땀 흘리는 수고, 이런 모든 종류의 수고가 도대체 무슨 보람이 있느냐라고 그렇게 어, 묻는다면, 그러면 마음이 얼마나 답답할지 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이 전도서는 허무함을, 허무함만을 강조하려는 그런 책은 아닙니다. 이 헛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렇다면 진짜 허무하지 않은 것은, 진정한 가치는 어디 있는지를 갈망하게 하려고 하는 것인데요. 이 모든 수고가 헛되다고 말하는 목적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 그 하나님이 뜻하신 그 일들에 대한 수고가 아니라면, 해 아래서 이루어지는 일이라면, 그러면 모든 것은 의미가 없고, 하나님이 뜻하신 일일 때에야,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일 때에야 그때 진정으로 헛되지 않은 의미가 있는 그 무언가를 우리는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을 감추고 있으나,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라고 하는 이 이야기들을 감추고 있으나, 세상을 깊이 바라보게 함으로써 진짜 몰두하고 있는 그 세상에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자꾸 질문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일의 기쁨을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 주님 안에서 일하고 있을 때, 어, 그때서야 일의 보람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세상에서 하는 수고가 헛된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 다양한 것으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사 절에서 칠 절을 보면 어, 무언가 반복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한 세대가 가고 또 한 세대가 오지만 세상은 언제나 그대로다. 해는 여전히 뜨고 또 여전히 져서 제자리로 돌아가며 거기에서 다시 떠오른다. 바람은 남쪽으로 불다가 북쪽으로 돌이키며 이리 돌고 저리 돌다가 불던 곳으로 돌아간다. 모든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도 바다는 넘치지 않는다. 강물은 나온 곳으로 되돌아가 거기에서 다시 흘러내린다. 한 세대, 해, 바람, 강물, 어, 이 모든 것들을 말하면서 생각해보면 무슨 변화가 있을 것 같고 무슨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한 세대가 와서 막 살아가면 그 세대에 이런저런 일들이 있고 무언가 변화가 만들어지고 결과가 만들어질 것 같은데, 그런데 지나보면 사실은 제자리다라고 하는 것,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한 세대가 왔고 또 다른 세대가 오지만 과연 세상이 무슨 변화를 만들어냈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해는 그 위치가 바뀔 때는 뭔가 해가 대단한 변화를 일으키는 것 같지만 결국 다음날 보면 그 자리에 가 있다라고, 어, 바람과 강물도 모두 마찬가지 아니냐라고. 바람이 불 때는 얼굴에 찬 무언가가 느껴지지만 결국 바람이 무언가를 했는지, 강물도 바다로 계속해서 흘러가지만 그럼 바다가 넘치느냐? 그러지 않지 않느냐. 아, 이 모든 것을 자연을 통해서 한 세대가 시간이 흘러가는 것을 통해서 어, 확인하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모든 자연을 바라보면서, 아니 심지어 그 거대한 자연이 움직여가고 우리가 그 신비를 다 깨달을 수 없는 그 자연의 그 활동도 결국은 돌아보면 아무것도 만들어내지 못하는데, 이 세상에 있는 것을 가지고서 우리가 무슨 의미를 만들어낼 수 있으며 무슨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겠느냐라는 그런 어, 의문을 제기하고 있죠. 어, 이 허무한 반복, 변화를 일으키지 못하는 중에 무엇이 의미가 있을까? 바로 이 변화는 어, 결국 영원한 것, 영원한 하나님만이 무언가 의미가 있는 분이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게 지금 한 세대에 대해서 또 해에 대해서 바람에 대해서 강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듯 시간이 흐르고 반복이 되고 그래도 변화가 없는데, 그러면 이러한 속에 느껴지는 것, 인생이 무엇을 느끼겠느냐라는 겁니다. 어, 삶을 칠십, 팔십 이렇게 살지 않아도 어떤 분들은 인생에 대해서 지쳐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내가 삶을 살아봤는데 아무런 결과도 만들어내지 못한 채로 나이만 들고 어, 몸이 다 늙어 있으면 결국 피곤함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전도서 일 장 팔 절에 이런 말이 어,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팔 절을 한번 보시면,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물이 다 지쳐 있음을 사람이 말로 다 나타낼 수 없다. 눈은 보아도 만족하지 않으며 귀는 들어도 차지 않는다. 네. 만물이 다 지쳐 있다는 겁니다. 어떤 의미를 가져보려고 하지만, 그리고 변화를 일으켜 보려고 하지만 그것을 깨나가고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만물은 그저 다 채울 수 없는 욕망을 반복하고 있을 뿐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눈은 무언가를 바라봅니다. 와, 새롭다. 와, 더 좋은 것이 있는 것 같다. 아, 와, 놀랍다. 그래서 눈이 눈의 만족을 위해서 계속 무언가를 쳐다보지만 계속 예, 만족이 되지 않고 결국 그냥 보는 일을 또다시 또다시 반복할 뿐입니다. 귀로 무언가 새로운 소리를 듣죠. 그러나 그 귀가 완전히 만족할 수 있는 그 무언가를 과연 들었는가? 그 귀는 이제 모든 것에 만족과 변화를 이루었는가? 그러지 못하고 계속 갈망을 느끼면서 듣는 것을 반복할 뿐이고, 그래서 보는 것도 피곤해지고 듣는 것도 피곤해지고 하는 거죠. 어, 이 세상에 들려오는 소식들, 지금 정치에 또 세계 정세에 또 여러 가지 사회적인 이슈에 이런 것들이 들려오는데 이름은 바뀐 듯 하나 그 본질은 바뀌지 않고 그 피곤한 소리들은 계속해서 들려오고 그 피곤한 현장들은 우리 앞에 계속해서 펼쳐지고, 이것이 결국 인생 아니냐. 또 광화문에 나가겠다고 이야기할 것이고 또 한편에선 아니라고 이야기할 것이고, 결국은 이 피곤함이, 이 피곤한 현장과 소리가 반복될 것 아니냐. 그러면 이 피곤한 인생을 어떻게 구원하는가? 여러분, 인생을 어떻게 구원하실 수 있겠습니까? 아, 전도자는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전도서의 마지막 결론 부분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아, 오늘 처음 시작하는 부분이지만 결론을 먼저 이야기를 하면 이렇습니다. 할 말은 다 하였다. 결론은 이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다. 네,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라. 이것이 인생이 가장 의미 있고 가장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내고 하는 그런 유일한 것이다 라고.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라라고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